2021년 7월 3일 6시 25분 아침. 여기는 남천동 광안리 뛰러 가는 길. 오늘 영상일기 시작.
달리기의 효과. 달리기는 전신을 사용하는 유산소 운동 중 하나로 체지방 감소뿐 아니라 심폐기능 향상과 함께 심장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효과가 있다. 특별한 기술이나 고도의 스피드를 필요하지 않으며 장소나 기후에 구애받지 않는다는 장점을 갖고 있다. 규칙적인 호흡으로 인해 폐활량이 증가하고 폐기능이 향상된다. 심장 기능이 좋아지고 혈액량이 증가한다. 비만, 당뇨, 고혈압 등 성인병 예방에도 좋다. 체중 부하 운동이므로 근육량과 골량을 증가시켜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가 있다. 엔도르핀 증가로 인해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된다. 신체 모든 기관을 활성화시키고 건강시켜 궁극적으로 노화를 예방하거나 지연시킨다.
5km 끝. 현재 시간 7시 7분, 26분 정도 5km를 뛰고 광안리 해변가를 걷고 있다. 집에 가서 다시 또 공돌이의 삶을 시작해야지. 토요일 러닝 끝. 오늘 날이 안 좋아서 영 화질이 빠이구만.
아침에 광안리를 뛰고 공돌이의 업무를 마치고 집에 가는 길. 비가 온다. 오늘 집에 가서 택배를 수령해야 된다. 비가 오기 때문에.